전북원음방송 행복한 응접실 김사은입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지역작가 신간을 소개합니다. 오늘도 표현문학회장 조미애 시인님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또 어떤 마음으로 방송국을 오셨을지 예, 궁금해집니다.
<laughs> 네. 이제 어느새 유월이 중순이 넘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수필집을 이제 소개해 올릴까 합니다.
네. 아, 어머, 금요일이 돌아오면은 아, 벌써 또 한 주가 이렇게 지났구나 하는 <laughs> 생각을 이 시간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성찰하기 좋은 금요일입니다.
네. 네. 또 방송하고 또 유튜브로 또 지난 방송을 다시 보고 이러면서 어, 너무 아, 정말 좋은 만남을 우리가 이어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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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편편이 작가님들 글도 좋지만 우리 조미애 회장님께서 잘 또 해설해 주시고 해석해 주시고 어떤 부분은 또 굉장히 문학적으로도 어, 공부가 많이 된다고 또 많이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우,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또 어떤 분의 작품을 소개해 주실지요?
<laughs> 네, 오늘은 김숙 수필가의 수필집 초록 불빛 등대라는 작품이에요.
네. 네.
네.
아, 언뜻 생각해 보니까 저희들이 작품을 소개하면서 <laughs> 초록색이 들어간 그런 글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그렇지 않아요?
아, 네, 맞아요. 네.
네, 우리 작가님들도 초록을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네.
<laughs> 오늘 우리 김 피디님 정말 완전 초록입니다.
아, 저는, 예, 맞아요. 저는 그린 그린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네. 아, 초록, 어, 불빛 등대 어떤 작품인지, 예, 알아봅니다.
<laughs>
우선 김숙 수필가님에 대해 소개해 주시죠.
네네. 김숙 수필가는 장수에서 태어났어요.
네.
그래서 전주대학교 음악교육과 그리고 교육대학원을 마쳤어요. 음악교사. 네네.
네네. 음악을 전공하셨군요.
예. 그래서 중등학교 교장으로 정년 퇴임을 했고요.
네.
퇴임 후에 서울 디지털대학 문예창작과를 또 졸업을 했어요.
네. 아, 네. 예, 예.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구월에 한국산문 수필가로 등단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서울 디지털대학교 수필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수필밭길 동인지 유칼립투스 폴라리스를 찾아서 목요일 오후 등에 이제 참여를 해요.
네. 네.
근데 이번에 이제 오늘 소개하는 초록불빛 등대는 음, 이 김숙 수필가의 첫 개인 수필집인 거죠.
아, 그러시군요.
네네.
뭐 본인으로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작품집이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이력이 음악을 전공하신데, 에, 저 음악을 전공하셨는데 퇴직 후에 다시 문학을 공부를 하셨어요. 근데 또 디지털 대학에서 이렇게 수학을 하셨군요.
네. 네. 퇴직하시고 문예창작과를 다시 다니셔서 졸업을 했다고 하시니까 어, 그 열정, 문학에의 네, 의지 이러한 것들이 좀 남다르게 더 느껴집니다.
네. 음, 네. 그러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분의 작품은 어떨지 궁금하고요. 우선 작가의 말부터 들어보죠.
네, 이번에 이 수필집을 내면서 예, 김숙 수필가는 이런 말을 해요.
네.
풋보리를 구워 먹던 심정으로.
음.
풋보리 혹시 어릴 적에 들여 그거 먹어봤어요?
먹어봤냐고요? <laughs>
<laughs> 네.
음, 이즘에 먹어봤다고 해야 할지 안 먹어봤지.
그, 그 보리가 막 익어갈 때 우리 어릴 적에는 예, 그걸 이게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들이 서리를 해요, 보리를.
어, 먹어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구워서, 예. 네, 네.
그래가지고 그걸 불에다 태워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부벼가지고, 맞아요.
네. 이렇게 뭐 비벼서, 네.
부벼서 후후 불어서 그걸 먹으면 그렇게 부드럽고 뭐라 그럴까, 쫄깃하면서도 고소하고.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배가 고팠잖아요.
음, 그렇죠.
그때.
네.
<laughs> 단순히 재미도 있었지만 그, 그 어떤 그 공허함을 달래주는데 상당히 많이 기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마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이상의 어른들 뿐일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지금은 뭐 가다가 <laughs> 그럴, 그럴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네. <laughs> 그렇죠. 먹고 나면 입가에 까맣게 숯검덩이 묻고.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리고 또 냄새가 너무 구수했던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그, 어, 그럼 이렇게, 어, 따려고 들어가는 그 논에서 이렇게 훑잖아요.
음. 음. 네.
그때 그 아이들, 어, 까실까실하지만 그 색깔이 또 얼마나 푸르게 예, 네, 초록색으로 예쁜지.
까실까실. <laughs> 음, 음. 네. 풍경이 그려지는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김숙 수필가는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막 익기 시작한 풋보리 같은 글들.
음.
예, 이제 본인의 작품이 첫 수필집이잖아요.
아.
수필, 개인 수필집으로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막 익기 시작한 풋보리 같은 글들이지만 햇보리라고 위안을 삼으면서 내보인다.
네.
이런 <laughs> 얘기를 합니다.
음, 네.
풋보리, 햇보리.
아, 네.
<laughs>
되게 겸손한 <laughs> 말씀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어떤 작품들이 있었을지 이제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도록 하지요. 어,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그 나뭇잎 비행기라는 수필의 앞부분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나뭇잎 비행기, 김숙.
팔월이 이글거렸다. 이 무렵 태양은 염소뿔도 녹인다는 말을 실감할 정도였다. 그 열기를 참나무 숲이 온통 막아내고 있었다. 나뭇잎 사이로 굴절된 햇빛은 희미한 조명등 빛처럼 길바닥에 어, 어른거렸다. 그 어른거리는 숲길을 활주로 삼아 공중에서 팽그르르 돌아 천천히 착륙하는 비행물체가 있었다. 허공을 맴돌아 내려앉은 물체는 짧게 잘린 도토리나무 가지였다. 가지에 달린 생생한 초록색 잎은 눈을 부릅뜨고 있는 것 같았다. 어, 어제나 그제 바닥에 다 누렇게 뜨거나 말라가는 축도 있었다. 절단된 나뭇가지는 웬만큼 규칙적이다. 줄기 맨 끝의 여린 가지가 끊겼고 이파리는 네 장 이상 칠, 팔 장이 붙은 것도 눈에 띄었다. 중심에는 도토리 한 개가 달렸는데 가끔 두 개짜리도 있었다. 자, 이렇게 이 수필이 시작을 해요.
네.
그런데 방금 앞부분에서 보는 것처럼 어, 이 아주 굉장히 묘사가 섬세하죠. 마치 도토리 나뭇잎이 떨어지는 모습, 그리고 나뭇가지가 떨어져서 땅 위에 앉아있는 모습, 이러한 것들을 아주 그냥 하나 둘 앉아서 관찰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네, 네.
그래서 아, 이 작가가 글을 쓰기 위해서 얼마만큼 노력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우리 김 피디님께서 다음 장에 보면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나뭇잎에 대해서 조금 더 세밀하면서도 이제 사고의 진전을 알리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궁하면 뚫린다고 부분이거든요.
네, 제가 그 부분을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 부분을 한번 소개해 주시죠.
궁하면 뚫린다고 나뭇잎 비행체를 만든 건 아주 작은 곤충이라는 걸 알았다. 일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이고 긴 주둥이가 거위를 닮았다 하여 이름이 거위벌레였다. 사진으로만 본 벌레는 얼핏 쌀을 파먹고 사는 바구미 같았다. 이 곤충은 겨우내 땅속 집에서 산다. 봄이 되면 지상으로 나와 도토리나무 위로 올라간다. 풋 도토리가 열리기 시작할 때 도토리에 굴을 뚫는다. 긴 주둥이로 깍지 근처 연한 껍질을 공략한다.
구멍을 다 파면 그 속에 산란관을 들이밀고 알을 깐다. 부화한 애벌레는 도토리 속을 집삼아 살점을 먹이로 살아간다. 칠, 팔월이 되면 어미는 새끼벌레를 옮기려 채비한다. 과육이 단단해지고 떫은 맛이 생기기 전 새끼가 사는 도토리 열매 주변 가지를 주둥이로 자른다. 부드럽고 맛있는 먹이를 장착해서 땅으로 돌려보낼 나뭇잎 비행기를 제작하는 것이다.
네. 뭐라 그럴까? 나뭇잎 비행기라고 그래서 도토리 잎이 떨어지는 모습만을 상상하게 되는데, 이 한편의 수필에서 어떤 곤충의 한살이, 그리고 그런 곤충의 생태를 통해서 우리 어떤 우리의 삶을 다시 들여다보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수필이 담고 있어요.
네. 음. 네. 어, 굉장히 정묘, 정, 뭐라, 정교하게 세밀한 그 스케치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그렇게 가볍지 않고 한편의 수필에 상당한 묵직한 느낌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곤충의 한살이를 보는데 제목은 나뭇잎 비행기거든요.
네.
그래서 문학적인 그런 어떤 묘학, 이러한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네. 아, 정말 훌륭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음.
그 관찰, 탐구, 또 이것을 그냥 어떻게 기술적으로 나열하지 않고 말씀하신 것처럼 문학적으로 그 생명을 불어넣어서 전개해가는 필력의 힘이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또 이제 그 백삼십오 쪽에 보면 백석의 국수는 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네. 아, 네. 제목이 참 흥미롭네요. <laughs> 손에 가게 되는 그런 책입니다.
<laughs> 백, 네네, 백석 시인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백석 시인의 국수라고 하는 작품을 이제 수필로, 수필해서 가져오거든요.
네. 네.
그런데 맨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추석달이 이울어간다. 풀벌레 소리가 애잔하다. 그것들은 제 목숨을 현악기로 삼는다. 가느다란 두어 줄로 우주를 켠다. 밤새들도 꾹꾹 울어댄다. 콘트라베이스의 피치카토를 듣는 것 같다. 남은 계절을 예견하는 필사의 몸부림일까? 나는 이 하얀 밤에 앙상블을 마주 대한다.
이분이 음악을 전공하셨다고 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밤에 느끼는 이 풀벌레 소리를 음악과 이렇게 대비해서 앞부분을 이제 시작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러다가 그 현대시 강의 중에 백석의 시 몇 편을 읊조리다가 국수라는 시에 머문다라고 하면서 백석의 국수를 소개합니다. 근데 백석 시는 그 잘 아시는 것처럼 평안북도 정주 출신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천구백십이 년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현재 천구백구십육 년에 아마 북한에서 사망하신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아마 얘기 들으셔서 알겠지만 그 성북동에 가면 길상사라는, 네, 길상사와 연관된 그 자야라는 이 백석과 자야의 사랑 이야기 많이 회자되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 인연이 있죠. 네. 음. 네.
그런데 이 백석의 국수라는 작품을 가져왔어요.
네.
그래서 백석의 국수라는 작품을 통해서 백석의 시의 묘미를 이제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이 그, 이 <laughs> 백석의 국수는이라는 작품.
아, 듣고 싶어요. 좀 낭송해 주세요.
김 피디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음.
이 백석의 시입니다.
네. 아우, 이, 어, 가슴이 떨립니다.
네네.
<laughs> 음.
<laughs>
아, 이 반가운 것은 무엇인가? 이 희수무례하고 부드럽고 수수하고 슴슴한 것은 무엇인가? 겨울밤 쩡하니 익은 동티미국을 좋아하고 얼얼한 댕추가루를 좋아하고 싱싱한 산꽁의 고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담배 내음새, 탄수 내음새, 또 수육을 삶는 육수국 내음새 자욱한 더북한 삿빵 쩔쩔 끓는 아루굿을 좋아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이 조용한 마을과 이 마을의 의젓한 사람들과 살틀하니 친한 것은 무엇인가? 이 그지없는 고담하고 소박한 것은 무엇인가? 아우, 이 백석의 국수라는 시를 처음 봤고요.
아, 네.
네, 또 특히 이렇게 김숙 수필집에서 백석의 시를 만나게 되어서 굉장히 반갑네요.
음. 네, 김숙 수필가가 이제 이 수필에 보면 백석시의 시를 어, 이제 굉장히 좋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백석 시인에 대한 소개도 하고, 그리고 이 국수에 대한 또 이, 이 시를 통해서 국수를 또 끌어와요. 이 수필에서.
네. 아하.
예, 그러면서 과거에 백석을 좋아하게 됐던 인연들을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 백, 마지막까지도 이제 뭐 밀가루 국수와 백석의 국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수필을 마무리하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어느 시인의 작품을 가져와서 그 시 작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그 시 작품에 있는 단어를 가지고 또 뭔가 끌어가고 상상을 어, 이어가고 이러한 예, 글의 흐름, 어떤 구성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그 돋보이는 그러한 작품이라서 소개했습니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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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까도 그 나뭇잎 비행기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그 관찰, 탐구.
맞, 맞아요. 네.
근데 이 시에서도 어, 상당한 정보가 들어있고요.
음. 네네.
그 시 한 편에서 시작된 상상력이 전개되어 놓은 과정이 어, 탄탄하고 정말 기승전개가 화려한 그런 그 문학적 묘미가 상당하다는 생각을 듭니다.
그렇죠. 백석의 시를 가져오면서 수필을 완성한 거예요.
네.
그래서 매우 참 눈에 띄었고요.
네. 네.
그런데 편편이 김숙 수필가의 작품들이 그러더라고요. 그 잘 아시는 것처럼 백석의 시의 그 나의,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라는 시가 예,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음. 가장 많이 알려진, 네.
그게 이제 그 자야와의 음, 사랑.
음.
백석이 자, 이제 백석이 자야를 처음 만난 건 천구백삼십육 년에 사슴이라는 시집을 발간한 후라고 그래요. 그런데 사슴을 발간하고 나서 어 이제 당시에 이제 자야는 기생이었는데 이제 그 사슴 출간 기념하는 모임 자리에서 만났다는 거예요.
네.
그래 한눈에 반해가지고 백석이 이제 자야와 함께 이제 어, 동거를 하는 거죠. 이게 집에서 이제 결혼을 시켜요.
네.
그런 이후로 백석하고 이제 조금 이제 관계가 소원해지는데 백석은 자야에게 만주로 도망을 가서 같이 살자라고 끊임없이 얘기하지만 자야는 싫다고 거절을 하죠. 그래서 백석이 혼자 만주로 떠나면서 쓴 시가 바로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였어요. 여기에서 나타샤가 바로 자야를 의미한다고 이제 하고 많은 분들이 백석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러죠. 저도 이제 김숙 선생님의 이 김숙 수필가의 수필을 다시 읽으면서 백석을 다시 떠올리게 되고 백석의 시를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네.
음.
자칫 어떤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시작을 하면 그 글을 어 중간에 끌어갈 힘이 없으면 좀 탄력을 놓치게 되는데 백석의 국수라는 시로 시작을 했지만은 또 김숙 시인의 아 김숙 수필가의 그 문학적 그런 그 뭐랄까요, 전개력도 상상하고 탄탄하고 힘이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우, 뭐 좀 멋진 <laughs> 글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음, 음,
네, 오늘은 초록 불빛 등대 김숙 수필집 함께 감상을 해봤는데요.
음.
시간이 또 많이 지나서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조미애 시님 어떻게 오늘 또 방송한 소감 좀 들어보죠.
네. 김숙 수필집 이번 초록 불빛 등대, 예, 이제 김숙 수필가의 첫 개인 수필집인데요. 아주 탄탄한 작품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꼭 읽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네.
김숙 외자잖아요.
네.
외자 그러면서 이분의 수필 중에 왕족의 이름처럼이라는 수필이 있는데 이게 외자, 이 조선시대에 이씨 왕조의 <laughs> 왕족들이 주로 외자가 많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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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야기들을 해서 매우 유쾌하기도 한, 네, 그런 작품들을 오늘 만나봤습니다.
아유, 뭐, 아, 그렇군요. 아유, 네. 정말 어, 옆에 두고 읽어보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어, 오늘은요, 행복한 응접실 김사은입니다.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어, 음악을 전공했지만 문학을 공부해서 탄탄한 실력으로 <laughs> 첫 시, 에, 수, 어, 수필집을 내놓으셨습니다. 김숙 수필집 초록 불빛 등대 함께 감상해 봤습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 주신 조미애 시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